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자, 또 <laughs> 제가 이상한 짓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<laughs> 잘 크고 있는 루비로망에, 루비로망에 어, 이상한 짓을 하나 해놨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잘 크고 있는 루비로망, 예, 아유, 아주 건강하게 잘 커요. 자, 측지에 루비로망을 달고 있는 측지예요. 예, 측지, 예, 측지에다가 이렇게, 예, 우리 커피잔에다가, 아, 흙을 넣고, 그리고, 어, 요 마디, 요 마디에, 어, 뿌리가 나오라고 이렇게 흙을 담아서 집어넣어 놨습니다. 밑에 구멍도 내고, 어, 그리고 요 위쪽에 이렇게 하나를, 예, 이렇게 자라게 할 거예요. 어, 이거를 하는 이유는, 아, 루비로망을 길러보니까 너무 매력적이라, 아, 빠르게 요거를, 어, 돈을 안 들이고, 어, 묘목을 좀 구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취목을 자라면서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취목을 한 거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원래는 이렇게 자라면서 하진 취목은 아니었는데, 이쪽 끝에 보면, 어, 여기 큰 나무에 이렇게 취목을 해놨습니다. 뿌리가 나온 거 보이시죠? 예, 이게 뿌리가 엄청나게 나왔습니다. 이거를 잘라 가지고, 어, 지금 열매도 다 달고 있는데, 이렇게 요, 이거는 지금 거봉이거든요. 저 끝에 벌써 한 오 미터 정도의 나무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. 언제 자를 거냐면 열매를 다 수확하고 가을에, 어, 심을 겁니다. 잘라서. 그러면 이제 오 미터짜리 나무를 하나 얻는 거죠. 일 년을 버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측지가 있기 때문에 측지를 이용해서 열매까지 달 수 있는 나무고요. 여기도 샤인머스켓인데 여기도 취목을 해놨어요. 여기도 지금 뿌리가 다 보이시죠? 이 안에 이게 벌써, 어, 작년에 했던 거라, 이것도 이제 이걸 만약에 쓴다면 엄청나게, 에, 빠르게 나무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나무를 지금 쓸까 생각 중인데, 어, 그래서, 그래서 제가, 아, 여기에, 네, 잠깐만요. 물이 나오네요. 어, 여기에 물론 이제 일반적인 취목 말고 삽목을 하는 거, 이렇게 삽목도 다 해놨어요. 삽목도 해서 잘 자라고 있거든요.
여기 보면 제가 이제 정말 많은 기르기 어렵다는 다양한 포도들을 기르고 있어서 <laughs> 남들이 어렵다고 하면 뭔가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, 제가 다양한 포도들을 앞으로도 어려운 포도들을 좀, 어, 길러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주문을 해놨는데, 이 취목은 어쨌든 간 루비로망을 더 빠르게, 어, 여기서부터 뿌리를 발견해서 바로 그냥 올 가을에 뿌리가 만약에 나오는 게 확인되면 이거를, 어, 묘목으로 써서 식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어차피, 에, 겨울이 오기 전까지는 나무를 기를 수 있으니까, 물론 겨울이 오기 전에, 에, 요거를 잘라서 잘 식재를 하든지 겨울을 날 수 있는 환경에서 기르든지 해야 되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루비로망을 이렇게 두 개, <laughs> 욕심도 많죠. 자, 세 개, 네, 저 끝에도 네 개까지 해놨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휴머스 토양을 집어넣어 놨고요. 맨 위에는 약간의 마사토를 섞어서 그렇게 해놨습니다. <laughs> 신기하죠? <laughs> 뭔 짓거린가 그러시죠? <laughs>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싹이 나면 이 뒤에 거를 그대로 길러서 쓰려고 하는 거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뿌리가 돼서 요 나무 열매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잘 관찰하면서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하나의 남들이 안 하는 이상한 짓, 루비로망, 루비로망, <laughs> 루비로망 취목 어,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이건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검증된 거 아닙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저 물러갑니다.